티니핑 친구들 안녕! 여러분, 오늘 상황극에서는 빨리핑과 캔디핑이 비밀이 숨겨져 있다고 하는데 비, 무슨 비밀일지 오늘 영상 기대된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Let's go! 캔디핑, 나 학교 다녀올게. 응, 잘 갔다 와. <laughs> 샤샤핑, 어? 눈꽃핑 기다려? 응. 근데 눈꽃핑은 눈꽃핑 오늘 학교 못 온다는데? 왜? 지난번 음, 눈꽃핑 감기 걸렸다고 결석한다고 했잖아. 아, 맞다. 그럼 오늘 너랑 같이 가자. 그래. 잠시 후. 응. 아, 맞다. 샤샤핑. 어? 너와, 너와 친구들 모두 불러와 줄래? 어? 내가 몰랐던 비밀, 비밀 알려줄게. 그래. 티니핑 병원 앞에서 모여, 모이자. 그래. 음, 시간이 지났는데 왜 안 오지? 빨리핑! 어? 친구들 데리고 왔어, 샤샤. 잘했어. 오늘은 내가 너희한테 급히 중요한 할 말이 있어서 불렀어. 할 말이라고, 멜로? 응. 너희 혹시 서로, 서로 친구 사이긴 하잖아? 응. 사실 나 여동생 있어. 어? 응? 뭐? 네가 여동생이 있다고, 요가? 진짜 마플? 응, 난 여동생이랑 함께 살고 있어. 말도 안 돼. 놀랐어. <laughs> 몰랐지? <laughs> 자, 소개시켜줄게. 나와. 안녕? 에? 빨리핑, 설마 네 동생이 캔디핑이야. 왜? 우리 보면 얼굴 개인적으로 닮았잖아? 그러고 보니까 진짜 닮았네, 샌드. 우린 우린 처음엔 얼굴이 닮아서 다들 사람들이 너무 헷갈려 하더라고. 맞아, 맞아. 나, 우리 진짜 놀랐어, 멜로. <laughs> 미안. 이 사실 너희한테, 너희한테 알려주면 좀 부끄러워서. <laughs> 역시 솔직하지 못하네, 오빠. <laughs> 아야, 캔디핑. 잠깐! 응? 방금 캔디핑이 빨리핑 너한테 오빠라고 한 거 맞지? 맞아. 빨리핑, 맞아. 내가 빨리핑이 내가 오빠고 캔디핑이 내 여동생이야. 에? 말도 안 돼, 뜨거. <laughs> 우리는 원래 개인적으로 사이가 좀 안 좋긴 하지만 어떨 때 마음도 잘 통하는 자매, 남매지. <laughs> 그, 그럼 그럼. 대박이다, 눈꽃. <laughs> 우리 둘은 항상 늘 함께 다녀. 아, 그래서 지난번에도 너 지난번 만났었던 거구나. 맞았어. <laughs> 근데 이렇게 보니까 너희들 진짜로 닮았어. 정말 꼭 남매 같아. 그럼 내 말 맞지? 어? <laughs> 정말 호흡도 맞네, 멜로. <laughs> 난 그냥 어? 너희 둘이 그냥 단짝인 줄 알았어. <laughs> 뭐 그렇게 보이기도 하지. 근데 빨리핑, 난 네가 봤을 땐 시즌투 하츄핑이랑 와플핑이랑 되게 닮은 것 같은데? 뭐 그렇게 보일만도 하지. 하지만 우리들은 자, 자세히 봐봐. 얼굴은 개인적으로 똑같이 생겼고, 어? 이제 보니까 캔디핑도 여기 앞머리 부분이 이렇게 돼 있고, 빨리핑도 모자가 있어서 이렇게 돼 있고, 캔디핑도 옆머리 내려와 있고, 빨리핑도 옆에 모자 내려와 있고, 진짜 비슷하네? 그치? 어? 그리고 심지어 어, 눈 색깔도 똑같고, 음, 뒷모습 한번 보자. 어? 이제 보니까 어? 너희들 이제 보니까 이제 보니까 뒷모습도 굉장히 좀 비슷하게 닮았네. 그치? 그래서 우린 남매거든. <laughs> 우와, 남매라니 대박이다, 멜로. <laughs> 사실 우리는 사이가 별로 안 좋아. 어떨 때 너무 싸우거든. 그래? 그럼 캔디핑, 이제 친구들도 이제 집에 갔으니까 우린 뭐 하고 놀까? 글쎄, 우리 그림 그릴까? 그래. 요렇게. 아차! 어, 안 돼! 이 캔디핑! 너 때문에 내 그림이 날라갔잖아! 아니, 좀 재채기 좀 할 수 있지. 아니, 네가 재채기를 반대편으로 했으면 내 종이가 날아갈 염려가 없었잖아. 이, 뭐라고? 그, 캔디핑 너 미워! 흥, 나도 미워, 캔디! 아, 사이좋았던 남매일까 싸우게 됐네. 어, 호라, 저러면 나도 친해질 수 있는 건가? <laughs> 아, 진짜 왜 캔디핑은 남의 배려를 하네, 배려를. 맨날 나만 배려해주고. 동생도 슬슬 배려해줘야 되는 거 아니야? 빨리핑! 어? 너 동생이랑 싸우던데. 어? 그래, 맞아. 싸웠어. 원래는 누구랑 좀 싸울 수 있는 거 아니야? 에, 그, 그래. 근데 빨리핑, 나 궁금한 게 생겼어. 뭔데? 넌 어쩌다 어릴 때 캔디핑과, 근데 넌 어쩌다 캔디핑과 남매가 된 거야? 아, 그건 캔디핑은 어릴 적 너무 어릴 적 친구를 친구들에게 달콤한 말을 해주는 걸 좋아했지. 그런데 하지만 그게 친구들이 너무 불편하다고 늘 캔디핑은 음, 아, 다른 티니핑들한테 무시를 당했어. 꼭 뿌뿌핑처럼. 하, 왜 난 친구가 없는 거야, 캔디. 난 그런 캔디핑이 안쓰러웠어. 아이고, 머리야, 캔디. 어, 아, 아, 너 괜찮니? 어, 아, 내가 데려다 줄게. 감사합니다. 넌 이름이 뭐야? 캔디핑이요. 그러고 보니까 캔디핑. 예? 너 나랑 얼굴이 좀, 너 나랑 생김새가 좀 비슷하네. 어, 그러게요. 존댓말 할 필요 없고 편하게 날 빨리핑이라고 불러. 어, 그럼 빨리핑 오빠라고 부를게. 어, <laughs> 그래. 나는 그렇게 이렇게 안쓰러워하는 캔디핑이 너무 불쌍했었어. 그래서 너희들 남매가 됐구나. 맞아. 우린 정말 사이가 좋았지만 이젠 화해하고 싶지도 않아. 그래? 음. 이를 어쩐담? 아니, 빨리핑 오빠도 참. 난 배려해주면 안 되나? <laughs> 남매라서 그런가 대사가 똑같네요. 아, 진짜. 왜 남의 배려를 안 하는 거야 도대체? 물론 나 내가 좀 더 배려를 안 하긴 하지. 빨리핑 오빠가 헤매고 웃는 모습 정말 즐거웠는데 이번에 싸우고 난 왜 이럴까, 캔디. 아, 아 몰라. 이제 빨리핑 오빠 생각은 그만할래. 다음날. 나나나나나. 아하하. 어? 어? 하! 음. 저 남매를 어떻게 화해시키지, 삐뽀? 아, 캔디핑 진짜 미워. 아니, 어떻게 난 배려를 안 할 수가 있어. 그때! 아휴, 물론 내가 배려를 좀 잘 안 해주기도 하고. 아, 됐어. 어? 뭐지? 그 이상한 소리는? 잘못 들었나? 그리고 빨리핑은 아, 뭐 내가 좀 캔디핑한테 너무 미안한 마음이 드네. 그냥 재채기 한 번 한 것 가지고 화를 내고. 안 되겠다. 캔디핑 찾으러 가야겠어. 그리고 캔디핑은 아, 이걸로 오빠 마음이 풀려야 할 텐데.
아, 얜 대체 어디 간 거야? 아, 근데 왜 이렇게 좀 머리가 아프지? 아, 그러고 보니까 어릴 적 캔디핑 불, 불려줬던 노래가 생각나네. 아휴, 근데 왜 이렇게 어지럽지? 어, 빨리핑, 너 어디 아파? 그, 그게 아까부터 좀 머리가 어지러워서. 헉, 이마가 불똥이야. 안 되겠어. 티니핑 병원에서 좀 쉬어. 어. 아, 진짜 이 그림 줘야 되는데 어디로 가는 거야? 어디로 간 거야? 캔디핑, 여기서 뭐해? 응, 행운핑 언니. 응? 빨리핑 오빠 못 봤어? 오늘 싸우고 화해하고 싶은데 빨리핑 병원에 입원했어. 왜? 너랑 화해하려고 너 찾으러 갔다가 빗속 너 엄청나게 헤매고 다녔대. 헉, 진짜? 응. 그래서 빨리핑 열이 난대. 헐, 난 그것도 모르고. 언니가 데려다 줄게. 그 대신 이 그림 좀 보여, 네 그림 좀 보여줘. 어머, 예뻐라. 언, 행운핑 언니가 반드시 빨리핑을 만나게 해줄게. 응. 응, 어떡하지? 아무리 해도 열이 안 내려가네. 나 다른 환자도 봐야 되는데. 삐뽀핑! 어? 어, 들어와. 행운핑, 캔디핑, 어떤 일이야? 아, 그게 삐뽀핑 언니, 나 빨리핑 오빠 옆에 있어도 돼? 응. 어, 어? 빨리핑 오빠가 날 위해서 그렇게까지 찾으러 갈, 내 찾으러 올 줄은 몰랐는데. 내가 빨리핑 오빠 주려고 이렇게 그림도 그려왔단 말이야. 아, 그래? 뭐 빨리핑이 깨어나면 순식간에 다 전달되겠지. 그러면 언니가 옆에서 좀 더 도와줄 테니까 함께, 함께 돌보자. 응? 으, 오빠, 괜찮아? 으, 미안해. 내가 이런 일이 벌어질 줄은 몰랐는데. 아, 그리고 내가 그림 그려왔어. 이 그림, 음, 확, 자세히 확인해보니까 오빠가 날 위해서 그려준 건데 난 그것도 모르고 오빠, 오빠한테 짜증을 냈어. 미안해. 진짜 그렇게 될 줄은 몰랐는데. 깨어날 때까지 옆에 내가 있어줄게. 다음 날. 왜 이렇게 안 깨어날까? 나 목이 마르니까 다른 데 가야. 잠시 음료수 사러. 캔디핑 뭐해? 어? 오빠?
아, 환청이네. 차라리 그때 내 날 챙겨줄 때가 좀 즐거웠는데. 캔디핑 무슨 소리야? 어? 아, 또 환청이네. 아, 이제 캔디핑! 어, 또 환청인가 보네. 이제 무시하자. 캔디핑 무슨 소리야? 나 깨어났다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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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캔디핑? 아이고, 오빠. 어. 미안해, 캔디핑. 그, 너, 너는 잠시 재채기가 한 것뿐인데 나 네 마음 몰랐어. 나도 미안해. 아, 오빠. 내가 오빠 그려왔어. 우와, 나 그린 거야? 고마워. <laughs> 우리 친구들도 이렇게 자매든 남매든 형제든 사촌이든 싸우지 말고 사이좋게 지내세요.